자, 오늘은 전남 해남군에 있는 송지 앞바다. 지금 올라가 있는 섬은 어룡도고요. 해남권의 가을 감성돔 명소죠. 근데 제가 여기 해남의 내만권을 많이 다닌 지는 꽤 오래됐는데요. 95년도부터 출조를 다녔으니까요. 그 당시에는 해남의 읍내에 있는 유명 낚시, 지금 그 추자도 다니는 황재호, 명재구 선장님이시죠. 해남권의 감성돔 낚시 열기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공업보트를 타고도 여치기도 많이 다녔습니다. 근데 점점 이제 사람들이 뭐 청산도로 빠지고 추자도로 빠지고 하면서 내만권 열기가 조금 식은 것 같아요. 오늘도 우리 선외기를 타고 들어왔는데 총 인원이 7명? 낚시한 사람이 골라내릴 수가 있어요. 홍프로 너무 얕아가지고 이따 물 빠지면 옮겨야 되겠는데. 첫수 축하합니다. 이야, 괜찮네.
사이즈 좋죠.
내만 사이즈 치고는.
오케이, 오케이. 감사.
이야,
어허. 전형적인 가을 감성도 정말 시원합니다. <laughs>
거의 수가 없어지는 것 같단 말이야. 입질은 입질이다. 와, 감성이 많다. 벌써 입질 오네. 근데 씨알이 조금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손맛 좋다. 지금 입질 거의 계속 와요, 지금. 내 지점 알아. 예. 아까 지금 두 번 정도 있었는데. 자, 손맛 좀 보겠습니다. 1.250대. 손맛 좋네요. 이 정도 씨알은 그냥 드롭봉으로. 안 큽니다. 손맛 좀 즐기려고.
축하드립니다, 이 기자님.
어이, 뭐, 오, 짜.
이따가 조금 모자라네.
네, 자. 너무 가까운가?
크진 않고요. 딱 31, 2 되겠습니다. 지금 쓰고 있는 낚싯대는 NS의 최상위 기종이죠. 오는 11월 중에 나올 건데 알바트로스 VIP 프로 1.25 50대입니다. 5m. 시트도 아주 예쁩니다. 거의 일산 낚싯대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. 바란스도 좋고 이 스크류 타입 그립도 좋고요. 시트도 좋고, 이거는 이제 감성돔과 뱅에돔 고루고루 쓸 수가 있는데, 특히 50대는 1.2 50대는 제가 보니까 제주도 뱅에돔 낚시할 때 상당히 좋더라고요. 이 뱅에돔 낚시 이제 수시로 캐스팅과 걷어들이는 과정을 반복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짧고 가벼운 데가 좀 좋죠. 강단이 있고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해남권 내만화에서 지금 잔챙이 한 30 전후 감성돔을 잡고 있는데, 이 감성돔 잡을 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손맛 보기도 좋고 4자 5자 못 잡는 건 아니지만 다루기가 편해서 너무 좋습니다. 감생이는 많지 않은 것 같은데
예, 감생이 씨알이 너무 작아서 작은 것들은 다 버리고 조금 사이즈 되는 것들만. 오, 감성돔 30 넘는 거 한두 마리.
이거 후반에 더 큰 것도 나왔다면서요?
지난번에는 30 한 5, 6 그 정도 되는 것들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늘은 조금 씨알이 작은데 그래도 가을 감성돔 손맛 끝내줍니다. 예, 좋다.
배는 저기서 타고요. 선착장에서 이 송호리 해수욕장입니다. 남는 시간에 해수욕장에서 좀 운치 있게 걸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저 너머가 이제 토마랑 땅끝 마을이죠. 건너편에 있고, 이거는 이제 저희가 머무르고 있는 숙소예요. 펜션인데 커피점하고 편의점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머무시면서 1박 2일 왔다 2박 3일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야, 이거.
그죠? 아, 감성이 진짜 많다. 응? 어떤 게 감성이에요? 이게 굉장히 최고다. 이거
어룡도 낚시 이제 이틀째입니다. 어제는 그 동쪽을 보고 낚시했고요. 오늘 반대편 서쪽으로 넘어왔습니다. 어제는 그 해가 정면이라 낚시하기가 상당히 불편했는데 오늘은 편하네요. 그리고 어제는 만조대도 어제 낚시했던 곳은 4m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 지금 체크해 보니까 거의 한 9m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방금 같이 내린 김성식 사장님이 30 한 2, 3 되는 거 벌써 한 마리 하셨습니다. 분위기가 좋은데요. 날씨도 좋고 물색도 <laughs> 최고입니다. 파도도 없고 가을 감성돔 내만 낚시에서는 최고의 컨디션입니다.
자, 밑밥을 이제 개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파우더는 마르케사의 지누파워 격중이라고, 이게 상당히 좀 비중이 무거운 집어제입니다. 여기 써있듯이 bottom 초원트 대응 bottom 모델이라고 써있죠. 그러니까 좀 깊은 수심에 빨리 내려갈 수 있도록 상당히 암맥이라든지 이런 곡물류도 많이 있어요. 이게 4kg짜리입니다. 4kg. 저는 대용량인데, 낚시하시는 분들이 가을에는 보통 뭐 집어제를 가볍게 써야 된다, 많이 뛰어 올려서 잡아야 된다, 이런 말씀들 많이 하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. 왜냐면은 이 집어제의 비중이라는 거는 그 포인트 여건이 더 많은 영향을 미치는 거지 계절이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거든요. 감성돔 뱅에돔하고 다르게 멀리 있는 고기를 밑밥으로 끌어들이는 고기라기보다는 한번 들어온 고기를 한자리에 오래 머물게 하는 역할이 중요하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는 이 비중이 좀 무겁고 암맥이라든지 곡물이 많이 들어간 이런 집어제가 유리하죠. 우쭈!
오케이, 조금 쓴다. 조금 쓴 건 아니고 좀 잔챙인데. 그래서 아까 잡았던 것만 한 건 올라와야 되는데. 근데 그림을 위해서 뜰채를 대자. 그치? 첫수. 어이, 나오니까 더 짧네. 딱 30 될까 말까 하겠네. 너무 작아서 촬영하기도 그렇지만 일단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30에 조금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. 전형적인 해남 내만권 감성돔 씨알입니다. 이쁘다. 지금 물속에 조그마한 학꽁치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등치가 크면은 모르겠는데 작은 학꽁치들이 이 미끼를 입에다 물고 가만히 있으니까 찌만 잠기는 현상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거는 뭐 확실하게 이제 학꽁치 입질이고, 이 가을 감성돔도 마찬가지예요. 가을 감성돔 입질하면 대부분 뭐 시원하게 쑥쑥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꼭 그렇지도 않아요. 이 가을 감성에 보면 이런 잔잔한 내만이 있거든요. 물이 안 흘러갈 때도 많이 있고, 물이 안 흘러가니까 당연히 미끼를 물고 가만히 있는 경우도 있고요.
이 물이 흘러도 이 잔챙이들은 특성이 뭐냐면은 미끼를 물고 호기심이 많아서 그런지 가만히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찌가 많이 안 잠기는 거죠. 45, 50짜리들은 미끼를 물고 약간만 고개를 돌리더라도 이 기본 체구가 있기 때문에 움직임 폭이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찌가 한 시원스럽게 들어가거든요. 보면 찌가 쑥 들어가지만은 30, 28 뭐 이런 것들이 물게 되면은 요만큼밖에 안 움직이겠죠. 그래서 잔챙이 감성돔이 입질 올 때는 찌가 살짝 잠기면은 쑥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지만 마시고 어느 정도 잠겼으면은 채줄 필요도 있어요. 이거 그냥 기다리게 되면 다시 놓습니다, 미끼를. 그러니까 그걸 몇 번 해보셔가지고 챘더니 나오더라 그러면은 채는 게 낫죠. 계속 그런 입질이 반복된다면. 오케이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씨알은 다 비슷비슷합니다. 야, 밑에 여기 있다. 올라와, 올라와. 그치. 자잘하지만 가을 손맛은 제대로 본다. 펼쳐대긴 좀 그렇고, 우찌야. 깡냉이입니다. 깡냉이. 이 전남 쪽 말로 작은 감생이를 깡냉이라고 많이 불러요. 깡냉이급입니다. 지금 보니까 원래 계산으로는 이 앞에 여가 좀 있거든요. 이쪽은 좀 밋밋하고 이 여 부분에서 물고 저 끝에 한 40m 지점에 여가 안에서 여에서 물고 그러는데 지금 거는 여 가기 전에 또 물었거든요. 중간중간에 여가 있는 건지 아니면 고기들이 산발적으로 있는 건지 조금 가늠하기가 힘드네요.
봐.
네, 감생이네.
있어?
<laughs> 여기 입질 왜 그래? 공간을 못하겠네.
자, 전형적인 감성돔입니다. 한 28?
낚시를 하다 보면은요, 고기를 꼭 잡은 이유가 아니더라도 이 바늘 귀 쪽에 보시다시피 이 바늘 묶는 1cm 지점, 바늘 묶은 지점에서 1cm 지점에 목줄이 손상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 부분, 이런 거 잔챙이는 괜찮은데 30, 35 이런 건 괜찮은데 나중에 한 40, 44 이 정도 먹게 되면은 순간 충격에 이 부분 잘 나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고기를 잡고 못 잡고를 떠나가지고 허리를 껴서 던지고 잡고 집는 과정에서 많이 손상을 입거든요. 이 부분이, 목 부분이 여기 좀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. 잘라주시고 다시 먹는 게 좋습니다.
우리 김프로님 또 잡았어. 야, 감성돔인데 뭐. 예. 가까이 다시 해야 되겠다. 힘들게 멀리 공략할 필요가 없네. 저 위에 카메라 한번 좀 보여줘 보세요. <laughs> 다 찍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냐, 입질 같습니다만. 오케이. 오, 짜짜짜짜. 이제 좀 붙는 것 같다. 지느러미 좀 세워봐, 커 보이게. 이런 씨알도 좀 많이 나오면 재밌는데 조금 지금 더디네, 입질이. 물이 조류가 지금부터 활발하게 가고 있으니까 계속 해볼게요. 마리수 나올 것 같아요. 야, 이거 뭐 낚시도 못하게 하시고 이거. 아, 좋다, 씨알. 저거는. 바빠. 스틸 찍고 동영상 찍고 낚시하고. 약간 이상하다. 내 우럭인가? 아, 감생이네. 아, 얘네 이거. 우뜨. 나중에 저기 밑밥 굳어서 안 씻겨 내려갈까봐 그러는 거죠?
네, 중간중간 한 번씩 뿌려주는 거죠.
아,
마지막에 물 한 번만 뿌리면은 이렇게 깨끗하게
이야.
깔끔하잖아요. 그 다음 사람이 와도 보기도 좋고, 낚시 금지기라는 소리 안 들어서 좋고.
우럭인가 보다. 우럭다. 감생이.
진짜 마지막으로 한번. 근데 마지막, 아니 고기가 안 될 것 같아요. 뻘물 져가지고 바람도 터지고 이 중썰 빠지고 그러니까 물이 수심이 얕아지니까 뻘물이 지는구나. 와, 낚시하는 것 같네. 우짜! 최소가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낚시를 마쳐야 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철수 시간도 1시간 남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 간조에 가까워 오면서 수심이 얕아지니까 뻘물이 많이 생기네요. 갯바위 쪽에. 물론 어디나 뻘물이 생기면서 안 좋은 여건이긴 한데, 유독 제가 해남서 낚시해 본 바로는 이 뻘물이 지기 시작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, 낚시가. 아예 진도권은 뻘물 속에서도 감성이가 잡히고, 완도도 맑은 물, 뻘물이 있다가 맑은 물이 들어오면은 그 타이밍에 또 입질을 하거든요. 근데 해남은 조금 그게 약해요. 이렇게 들어왔다 나갔다 서로 교차하는 사이에서 입질을 할 것 같은데 좀 예전부터 해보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해남 쪽이 좀 물때를 좀 많이 타는 편이에요. 열세물 이후에 조금으로 지나가지고 한 물, 두 물, 세 물, 네 물, 다섯 물? 길게는 뭐 이 정도는 낚시하기가 좋거든요. 물색이 좋으니까. 그 이후로 넘어가면 상당히 좀 힘들더라고요. 11월까지는 이 씨알은 조금 자라도 마리수 낚시가 계속 되기 때문에 온화한 날씨 속에서 잔잔한 바다 위에서 손맛을, 마리수 손맛을 볼 수 있으니까 한번 11월이 다 지나가기 전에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리수 많네요. 많이 잡으셨네.
예, 조금, 예, 가을 간소는 많이 좀 나왔더라고요.
이야, 씨알이 조금 작긴 한데 어쩔 수 없죠, 뭐 가을이니까.
예, 예, 조금 아쉽고요. 예,
아이고, 축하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마리수 꽤 많네요.